우리는 자꾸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도 그걸 아십니다. 모르고 지은 죄, 부지중의 죄는 수송아지, 숫염소, 암염소로 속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나 이방인이나 똑같이요. 하지만 알고 짓는 죄는 다릅니다. 용서가 없습니다. 민족 가리지 않고 끊어내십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는 건 자유가 아닙니다. 욕망만 따르는 삶, 끝없는 충돌, 두려움, 외로움. 결국 남는 건 무너진 마음뿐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연결될 때 진짜 자유가 주어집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공급하십니다. 보호, 승리, 소망, 만남까지. 하나님만 멸시하지 않는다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신다는 믿음이 클수록 자유로움도 더 크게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자유를 위해 알면서는 절대 죄를 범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박탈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예배를 통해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저를 직접 연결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